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하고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은 부은 눈과 지친 표정으로 촬영장에 등장. 매니저는 이찬원이 잠 못 이루는 밤이 많은 이유 밝혔다. 걱정된 팬들. 이 일을 하기 위해 목숨도 걸어야 했어요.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찬원은 최근 지친 얼굴과 부어오른 눈으로 촬영장에 등장해 많은 팬들을 걱정케 했다. 이찬원이 아픈가요? 이찬원의 매니저는 이찬원이 현재 팬들을 위해 신곡을 작곡하고 있다고 밝혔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이찬원은 종종 새벽까지 깨어나 작곡을 한다. 그는 팬들에게 최고의 가사를 제공하고 싶어 종종 늦게까지 일한다. 팬들을 향한 이찬원의 진심이 감동이다. 다른 뉴스, 톡파원 이십오 시가 줄리안과 다니엘의 팽팽한 승부를 예고한 가운데 엠씨 이찬원의 마음을 사로잡은 초콜릿이 등장한다. 사 일 방송되는 제이티비씨 톡파원 이십오 시에서는 줄리안과 다니엘이 각자의 고향으로 떠나 스페셜 톡파원으로 활약, 톡파원 이십오 시 최초의 랜선 여행 대결에 돌입한다. 줄리안은 프랑스 톡파원과 벨기에 브뤼셀을, 다니엘은 독일 톡파원과 독일 쾰른의 매력을 전할 예정이다. 랜선 여행 대결이 펼쳐지는 톡파원 직구 코너는 줄리안이 먼저 스타트를 끊는다. 특히 줄리안은 프랑스 톡파원과 그랑팔라스에 도착해 브뤼셀의 랜드마크인 오줌싸개 동상을 관람한다. 그러나 동상의 사이즈가 생각보다 작아 세계 삼 대 허무 관광지로 꼽히기도 한다고 해 모두를 폭소케 했다. 이외에도 브뤼셀에 있는 유엔본부와 만화센터, 각종 먹을거리 등 벨기에의 다양한 볼거리와 먹을거리를 만날 수 있을 예정이다. 다음으로 다니엘은 독일 톡파원과 함께 독일에서 가장 큰 고딕 성당이자 쾰른의 상징인 쾰른 대성당에 방문한다. 수세기에 걸쳐 제작된 종교적 유물들을 보존하고 있는 쾰른 대성당에는 동방박사의 유골함이 있는 것으로 유명해졌다고 해 신비로움을 더한다. 독일의 한 향수 브랜드 본점에서는 나폴레옹이 한 달에 육십 병을 사용할 정도로 즐겨 썼다는 향수를 직접 시향해 궁금증을 유발한다. 또 다니엘은 톡파원 이십오 시의 유일한 숙녀 김숙에게 선물할 향수를 고르며 스위트한 면모로 훈훈함을 더하는가 하면 독일 음식은 맛이 없다는 편견을 깨기 위한 맛집 투어에 나서 재미를 상승시킨다. 더불어 줄리안과 다니엘이 직접 사온 초콜릿 맛대결이 이어진다. 시식에 앞서 초콜릿을 안 좋아하는데 벨기에 초콜릿을 맛보고 놀란 적이 있다라고 밝힌 이찬원은 줄리안이 가져온 초콜릿을 맛본 뒤 놀라워한다.